청소를 약간 고층 아파트로 와서 하는데 참 경치 좋지. 이 문제인데 또 왜 잘 안 맞나? 영주가 분수의 나눗셈을 잘못 계산했다 이런데 잘못 계산한 이유를 쓰고 바르게 계산하시오. 영주야, 왜 이렇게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우리를 괴롭히는겨? 여기서 봐봐. 끝났네. 여기서 봐봐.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었는데 얘가 역수가 안 됐잖아. 역수를 취하려고 하면 이 상태에서는 역수 취하기 힘들거든. 대분수 상태에서는. 가분수 상태로 고쳐야지 분모 분자가 딱 분리게 된 상태에서는 역수 취할 수 있어. 뒤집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럼 얘를 7 곱해서 5 하면 12지. 요렇게 가분수가 되면 역수 취할 수 있어. 12분의 7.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를 취해줘야 되거든. 대분수를 가지고 역수를 취할 수 없다가 이 문제에 뭐 어떻게 적느냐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친 다음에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 곱하지 않았습니다. 뭐 이렇게 책에는 그래 적혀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면 돼, 그지?